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충북 괴산의 명산 연어봉과 할미봉을 등산하려고 현재 연풍 레포츠 공원 주차장에 어, 도착했습니다.
자, 자, 여기 현위치 레포츠 공원 주차장. 그래서 쭉 올라갔다가 쭉 올라와서 연어봉, 연어봉 갔다가 시계 방향으로 돌면서 돌면서 여기 할미봉 갔다가 다시 원점 회귀하는 코스로 진행하겠습니다. 들머리로 올라가는 방향은 여기 주차장에서 들어오는 입구, 주차장 들어오는 입구에서 여기 좌측으로 마을길로 올라가셔야 합니다.
충청북도 괴산군 연풍면에 위치한 연어봉과 할미봉은 기암괴석과 노송이 어우러져 빼어난 풍광을 자랑하는 산입니다. 백두대간의 마패봉에서 서쪽으로 뻗어나온 능선에 자리하고 있으며 주변에 월악산, 주흘산, 조령산 등 백두대간의 명산들을 조망할 수 있는 곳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 상거리 좌측으로 가셔야 연어봉, 할미봉 가는 들머리 입구가 있습니다. 자, 이동할게요. 아이고, 벌써 날씨가 덥습니다. 더워. 야, 이제 진짜 완전 초여름인데요. 야, 자, 들머리에서 한, 한 오십 미터 올라오니까 이렇게 연어봉 우측으로 이 점 일 킬로미터. 자, 이동합니다.
자, 직진한 방향에 있고, 리본은 이제 우측길로 리본이 많이 달려 있습니다. 어, 우측길로 한번 우측길로 이동해 볼게요. 안녕하십니까. <laughs> 반갑습니다. 아, 오늘은 충북 괴산에 위치한 연어봉 그리고 할미봉까지 어, 등산할 계획입니다. 어, 신선봉하고 마패봉까지는 다음에 저희 아내와 함께 어, 둘이서 재밌게 산행하겠습니다. <laughs> 자, 오늘도 어, 즐거운 산행이 되길 바라면서 자, 또 힘차게 올라가겠습니다. 고고! 야, 날씨가 이제 <laughs> 어, 따뜻해지니까 이 산에 날파리들이 엄청나게 <laughs> 얼굴 주위로 맴돌고 있습니다. 계속 따라다니네요. 아이, 아따, 울창한 숲이 너무 좋습니다. 색깔도 초록초록하고, 이야, 아이고. 어, 지금은 이렇게 무난한 숲길을 어, 기분 좋게 걷고 있습니다. 휴. 와, 좋습니다. 와. 자, 계속 이동합니다. 아따, 시원하네.
소나무 숲이 우거진 온순한 길을 걸으면서 피톤치드를 흠뻑 받고 굴참나무 숲길이 이어지면서 성난 듯 고도를 높이기 시작한다.
자, 잠깐 로프 잡고 올라가네요.
아, 다 살이 재밌다. 연어봉까지 삼백 미터 남았습니다. 아, 벌써 다 올랐네. 어, 여기가 어, 직진하시면 수안보로 가는 길이 있네요. 어, 자, 저는 레포츠 공원에서 일 점 이 킬로미터 올라왔습니다. 자, 다시 연어봉으로 고고! 야, 이 바위 사이로 소나무가 이렇게, 와, 이쁩니다. 이야, 멋지네. 와, 다 조망 이제 터집니다. 여기 뭐 바위가 많아요. <laughs> 와, 와,
주차장에서 사십여 분 올라오니 처음으로 탁 트인 풍경을 볼 수 있는 바위터가 나오는데 초록초록한 풍경과 함께 잠시 쉬어가면 좋을 듯 합니다.
야, 이건 뭐지? 암릉이네. 야, 자, 자, 이 위로 올라갑니다. 우,
피톤치드 가득한 숲길을 즐기면서 올라오다 보니 어느새 암릉지대로 둘러진 바위에 발걸음을 내딛습니다.
와, 와, 또 좋다. 연어봉. <laughs> 자, 계속합니다. 야, 와, 아, 좋다. 야, 이야, 이야, 이거 뭡니까? 이야,
조망바위로 올라와 연어봉을 향해 암릉 구간을 몇 걸음 옮기자 마당처럼 너른 바위가 펼쳐지고 그 뒤로 연어봉이 고개를 내민다.
고사목도 있고. 오, 왔다.
고사목 옆으로 작은 돌탑들이 수두룩하게 쌓였다.
멋지다.
<laughs> 이렇게 고사목 옆으로 돌탑을 저렇게 쌓아놨습니다. 야, 와, 오. 자, 저 반대편에도 조망이 터집니다. 와, 야, 야, 멋지다. 야, 좋습니다. 저기 보십시오. 야, <laughs> 이렇게 계속 올라가야 됩니다. 야, 와,
No label, no clue, just mystery. Do I open it or let it stay unknown? This box might just be 연어봉 배지를 확보하였습니다.
으쌰, 와, 이 암릉이,
What's inside the mystery box tonight?
왔다, 야, 와, 와, <laughs> 멋집니다. 와, 오, 여러분, 이야, <laughs> 저는 봤습니다. 와, 진짜, 와, 진짜 연어 같네. 이야, 아, 반갑다, 여러분. 야, 자, 여러분, 연어봉 함께 한번 보시죠. <laughs> 여러분, 연어봉, 아, 연어봉이란다. 연어바위. 이야, 왜 저렇게 비슷하게 생겼지? 와. <laughs> 이야, 자, 연어같이 생겼죠? 아, 여기 머리, 입, 몸통, 꼬리. 이야, 아따. <laughs> 아따. 바위도 엄청나게 큽니다. 야, 어떻게 이렇게 물고기같이 이렇게 생겼을까요? 야, 신기하다. 와, 크다. 이야, 와. <laughs> 입이 상당합니다. 야, 야따. 아, 좋습니다. <laughs> 자, 저는 여기서 어, 점심 먹고 이제 할미봉으로 해서 하산하겠습니다. 이따 봬요. 자, 연어바위에서 조금만 올라오다 보니까 이렇게 연어봉 정상석이 나왔습니다. 자, 연어봉 육백십일 미터 도착했습니다. 자, 연어봉 육백십일 미터 도착했습니다. 화이팅! <laughs> 아, 요래, 요 앉아서 쉬, 쉬도록 평상이 되어 있네요.
풍경이 너무 좋았던 연어봉에서 충분한 휴식을 취하고 이제 할미봉으로 발걸음을 돌립니다. 할미봉은 또 어떤 풍경을 보여줄지 한껏 기대를 하며 발걸음을 재촉해 봅니다.
와, 후, 뭐야. 야, 이 밑으로, 이 밑으로 내려가야 합니다. 이렇게. <laughs> 화이팅! 자, 이제 또, 아, 살짝 오르막을 치고 올라갑니다. 아, 신선봉 팔백 미터. 아니, 길이
여기 이정표에는 할미봉이라고 따로 없습니다.
또 우측으로 밑으로 내려가는 길, 이쪽으로 내려가겠습니다. 아, 자,
할미봉을 다 오를 때쯤 또 아름다운 풍경을 볼 수 있는 바위터가 나옵니다.
아, 좋습니다.
연어봉에서 본 풍경과는 또 다른 매력이 있네요.
저 멀리 조령산도 보입니다. 조령산. 빼쪽한 거. 저게 조령산입니다. 자, 또 이제 이동할게요.
오, <laughs> 여기 이, 이 바위 위에서도 쉬, 쉬셔도 되고, 아, 여기 뭐, 어, 장소, 쉴 장소가 간간히 많습니다. 아, 아, 길이 이렇게 있네. 자, 이 바위. 아, 이게 할미 바위 맞는 것 같습니다.
바위 모양이 갓난아이를 업은 할머니를 닮았다고 하여 할미봉이라 불립니다.
이야,
할미바위라고도 불리는 이 바위는 할미봉의 상징적인 존재입니다.
으쌰. 와, 가까이 가니까 되게 크네. 아, 자, 할미봉 아, 도착했습니다. <laughs> 야, 딱 할미봉 해발 칠백칠십오 미터 아, 도착했습니다. 우후. 자, 아따, 시원하게 확 트여줍니다. 저기 저 바위가 할미바위 맞는 것 같아요. 이야, 와, 이 앞에 또 조망터가 있는가 봅니다. 야, 따, 이 고사목이 너무 멋있어요. 이야, 멋지다. 와, 저는 여기서 또 쉬었다가 그렇게 하산하겠습니다. 도저히 <laughs> 바로 못 내려가겠습니다. 와, 고사목 정말 멋있습니다. 살아 백 년, 죽어 백 년 가름노. 자, 저기 마지막 조망터에서 간식 남았는 거 다 먹고 이제 이쪽 방향으로 하산을 하겠습니다.
이야, 이 뭐 소나무 이거 몸통 둘레가 장난 아닙니다, 이거. 이야. <laughs> 와, 보십시오. 와, 이거 화면상으로는 이거 체감이 안 되네. 실제로 보면 장난 아닙니다. 와, 정말 크다. 이 소나무는 수명이 엄청 오래 됐, 됐을 것 같습니다. 이야, 뭐야 이거. 와, 야따. 야, 굵기가 <laughs> 장난 아니다. 와, 와, 옆으로 보이, 이쪽으로 보니까 더 대단하네. 이거 완전 뭐 홍삼 뿌리 뿌리면 좀 이렇노. 와. 자, 하산길은 계속 이렇게 내리막으로 내려가는 중입니다. 근데 지금 길이 낙엽이 많아갖고 어, 조심해서 내려가셔야 할 것 같습니다. 많이 미끄러워요. 계속 쭉 내려가고 있습니다. 계속. <laughs> 어, 낙엽길 조심해서 이동하세요. 화이팅! <laughs> 현재 위치가 아침에 시작한 그 갈림길. 자, 이정표가 보이시죠? 여기 어, 아침에 올라갔던 그 길, 이쪽으로 올라갔다가 하산할 때는 이쪽으로 내려옵니다. 자, 오늘 산행은 어, 거리도 한 오 점 사 킬로미터, 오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왕복으로. 어, 거리도 짧고 어, 그 코스도 그렇게 힘든 코스가, 코스가 아니니까 어, 가볍게 잘 다녀왔습니다. 거의 뭐 오늘은 뭐 힐링 산행이라고 봐야죠. 힐링 산행. <laughs> 어, 자, 어떻게 어, 여러분도 즐거운 시간 되셨나요? 자, 저 보입니까? 제가 올라갔던 봉우리, 아, 신, 아, 연어봉으로 해서 할미봉. 예. 자, 오늘도 행복하시고요. 좋은 시간 되십시오. 자, 다음에 또 다른 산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laughs> <laughs>